반갑습니다. 중년대리티비의 벤틀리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팔 일입니다. 제가 당산역에 나왔는데요. 홈에서부터 오면서 계속 비가 내리네요. 당산역에서부터 시작하려고 했는데 특별히 움직임이 없어서 제가 강을 건너서 합정역 쪽으로 이동해서 제가 첫 콜을 잡고 운행해 보겠습니다. 교수님 어떻게 오늘 출발하셨는지요? 저는 오늘 출발합니다. 어제 하루 둘레길을 간 바람에 오늘 나왔는데요. 오늘 한 바퀴 또 돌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달려보시죠. 예, 계양역 가는 콜을 잡았는데 안 받으시네요. 콜을 뺐습니다. 예, 광화문 도착했습니다. 광화문에도 흐름이 전혀 없어서 다시 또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 예, 제가 안산 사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명륜동 도착했습니다. 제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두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오십오 킬로미터, 한 시간 걸려서 명륜동에서 안산 사동 이동했습니다. 너무 늦은 시간에 내려왔죠. 콜이 특별히 없어서 이렇게 이동을 했는데요. 한번 사동에서 또 살아서 홈까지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콜은 가끔씩 올라오는데 콜이 잘 빠지고 있네요. 예, 제가 두 번째 콜 한번 잡아서 이동하겠습니다. 안산 법원 쪽으로 이동해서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착하자마자 카카오 콜이 떴는데 보이지가 않네요. 경쟁이 치열한데요. 예, 아무튼 이동해서 올라가는 콜 잡아서 서울로 또 일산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중년대리티비의 벤틀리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구일입니다. 제가 대화역에 나왔는데요. 대화역에서 서울 염창동 간 콜을 잡았습니다. 첫 콜 출발하겠습니다. 젠틀님 어떻게 출발하셨는지요? 저는 지금 현재 시간 아홉 시 십삼 분 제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또, 어, 운행하시죠. 바람이 좀 부네요. 그래도 그렇게 춥지는 않은데 한번 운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달려보시죠. 예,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홉 시 사십칠 분 이십사 킬로미터 이십오 분 걸렸습니다. 예, 제가 여기서 한 십 분 정도 대기하고 있다가 합정역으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발산역으로 이동합니다. 예, 열 시 사십오 분입니다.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제가 성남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거리는 한 이백 미터 경유가 있는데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십육 분, 한 시간 십 분 걸려서 금광동 이동했습니다. 현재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오십구 분. 제가 여기서 저쪽 모란역 쪽으로 이동하면 세 번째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긴 여행이었네요. 한 시간 넘어서 운행을 했습니다. 예, 모란역 쪽으로 이동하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 모란역에서 내려오다가 세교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. 이동합니다. 한 시 삼십사 분입니다. 오십팔 킬로미터 오십 분 걸려서 평택 세교로 내려왔네요.
모란역 근처에서 제가 모란역에서 모란역으로 이동하고 있는데 근처에서 세교로 내려왔습니다. 오래간만에 세교로 내려왔는데 주변에는 뭐 콜이 없어요. 좀 기다렸다가 제가 여기서는 이제 올라가야 되겠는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단지가 커서 움직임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평택 법원으로 이동했습니다. 제가 여기서 잠깐 한 삼십 분 정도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전혀 움직임이 없을 것 같은데요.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법원 앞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 주변의 콜 외에는 올라가는 콜이 없네요. 좀 기다렸다가 셔틀을 타고 이동해야 되겠습니다. 세 시 이십이 분입니다. 인계에 올라왔습니다. 셔틀을 타고 올라왔는데요. 셔틀에서 병점 기사님을 만났는데요. 또 이렇게 베지미를 주셔가지고 감사하게 잘 마셨습니다. 제가 여기서 강남으로 올라가는 택시를 타고 택시를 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올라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셔틀 타고 어렵게 이렇게 왔는데 강남으로 이동해서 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하신 지 얼마? 네 시입니다. 교보타워 사거리 도착했습니다. 제가 N버스를 타고 광화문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가면서 콜 하나 잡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가 디엠씨로 이동하다가 장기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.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섯 시 사십팔 분입니다. 삼십 킬로미터 삼십 분 걸려서 장기동으로 이동했습니다. 예, 여기서 이제 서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출근차들이 많아서 아주 차가 많이, 많이 있네요. 그래서 부지런히 요리조리 피해서 달려왔습니다. 예, 홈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세교까지 갔다가 세교에서 아, 콜은 잡지 못하고 셔틀 타고 또 강남으로 이동해서 강남에서 홈으로 오면서 장기동까지는 들어왔네요. 강은 못 넘어갔습니다. 예, 제가 팔십일 다시 일 번을 타고
육십 다시 오 번 버스가 잠시 후
홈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사 분 있으면 도...
육십 다시 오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.
사 분 있다가 버스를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중년대리티비의 벤틀리였습니다. 젠틀님은 잘 복귀하셨는지요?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육십 다시 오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.
마지막 콜 잡았습니다. 제가 대화역에서 홈으로 가려고 하는데요. 식사동 가는 콜이 올라왔네요. 예, 이동합니다. 일곱 시 십칠 분입니다. 칠 점 오 킬로미터 이십이 분 걸려서 대화역에서 식사동으로 이동했습니다. 이 마지막 콜은 이만 오천, 이만 오천 원부터 삼만 오천 원, 사만 오천 원, 사만 팔천 원 계속 잡았는데 계속 안 잡히는 거예요. 끝까지 한번 잡았는데 마지막에 사만 팔천 원에 잡혔네요. 되게 급하셨던 것 같네요. 마지막에 횡재콜로 마무리 졌습니다. 예, 오늘 여기서 완전하게 마무리합니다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